청춘 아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조선 중기 한양의 한 마을에 어릴 적부터 절친한 두 벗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김한철, 또 다른 사람은 박영수라 불렸습니다. 두 사람은 학문이 뛰어나 가문의 기대를 받으며 함께 성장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은 조정에서 인정받으며 높은 자리에 올랐습니다. 김한철은 좌의정, 박영수는 우의정이 되어 서로 바빠졌지만 우정은 굳건했습니다. 어느 날 김한철 대감이 박영수 대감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반가운 마음으로 도착했지만 집안에서는 하인을 질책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쓸모없는 놈 밥을 축내다니, 덩치만 크고 힘도 없으니 어디에 쓰겠느냐. 마당에는 여러 하인이 있었고 한 노비는 땅에 엎드려 매를 맞고 있었습니다. 어데 무슨 일로 화가 나셨습니까? 김대감 오셨소이까? 저놈을 좀 보시오. 노비라는 것이 일을 못하니. 사내 놈이 힘도 없어. 쌀가마도 못 나르고 장작도 제대로 못 패니. 김한철 대감은 엎드려 있는 노비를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눈빛만은 두려움 속에서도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사람은 신분보다는 재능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힘이 부족해도 다른 재주가 있을 겁니다. 노비는 노동을 해야 합니다. 일을 못한다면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박영수 대감은 미간을 찌푸리며 하인들을 물러가게 했습니다. 매를 맞던 노비 역시 자리에서 일어나 조용히 마당을 빠져나갔습니다. 두 대감은 사랑채로 자리를 옮겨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소연이도 어엿한 여인이 되었더군요. 미모가 출중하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과분한 말씀입니다. 남들처럼 그저 평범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드님은 이제 과거를 준비한다고 들었습니다. 힘이 부족하다고 무능한 것은 아니니 다른 재주가 있겠지요. 김대감 노비는 노동을 해야 합니다. 일을 못한다면 노비로서의 가치가 없지 않겠습니까? 박영수 대감은 하인들을 물러가게 했습니다. 매를 맞던 노비는 일어나 마당을 나갔습니다. 두 대감은 사랑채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오랜만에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소연이도 어엿한 여인이 되었더군요. 미모가 출중하고 품성도 곱다고 소문이 자자하더이다. 과분한 말씀입니다.
남들처럼 그저 평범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박대감 아드님은 과거를 준비한다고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 공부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급제할 것입니다. 제 아들이 과거에 급제하면 소연이와 혼인시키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아이들의 마음도 중요하니 과거 제킨 후에 아이들을 만나게 하시죠. 경철은 과거 시험을 준비했으나 공부에 대한 의지가 약하고 쉽게 싫증을 냈습니다. 과거 급제를 위해서는 하루 종일 책을 붙들고 있어야 했으나 노는 것을 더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책을 덮고 방을 나와 마당에 있는 노비 칠성을 불렀습니다. 칠성아, 이리 와 보거라. 칠성은 급히 달려와 공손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머리가 아파 공부를 더는 못하겠구나. 답답한데 바람이라도 쐬러 가자. 칠성은 난감한 얼굴로 고개를 들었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대감마님께서 학문에 매진하여 이번에는 과거에 꼭 급제한다고 하셨습니다. 쓸데없는 소리 말고 따라오기는 해라. 내가 가자면 가는 것이지. 박영철은 칠성을 데리고 몰래 기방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그는 술을 마시며 기생들과 어울려 흥청망청 시간을 보냈습니다. 칠성은 입구에 서서 기다리며 시간이 지나기를 바랬습니다. 해가 저물어가고 밤이 깊어졌으나 박경철은 돌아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 시각 박영수 대감은 퇴청 후 곧장 집으로 돌아와 아들을 찾았습니다. 영철이는 어디 있느냐? 하인들은 당황하여 서로 얼굴만 쳐다보았습니다. 도련님께서 방에 계시지 않은 지 한참 되었습니다. 공부하고 계신 줄 알았습니다. 어찌 아무도 대답을 못하느냐? 영철이가 어디 갔는지 묻고 있지 않느냐? 한 하인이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도련님께서 방에 계시지 않은 지 한참 되었습니다. 종일 나오지 않으셨기에 공부하고 계신 줄 알았습니다. 뭐라고 당장 찾아오너라. 하인들은 급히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 하인이 방에서 칠성을 발견했습니다. 칠성아, 마님께서 도련님을 찾고 계신다. 어서 도련님을 모시고 돌아가거라. 칠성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급히 기방 안으로 들어가 영철에게 말을 전했습니다. 도련님 큰일 났습니다. 마님께서 도련님을 찾으십니다. 어서 돌아가셔야 합니다. 흐트러진 모습으로 영철은 비틀거리며 웃었습니다. 걱정 마라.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 넌 입이나 다물고 있거라.
결국 박영철은 술에 취한 채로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당에 들어서자마자 기다리고 있던 박영수 대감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어디 갔다 왔느냐? 영철은 순간 당황하였으나 둘러대며 대답하였습니다. 그게 길옆 마을에 새로운 서당이 생겼다고 하여 학문을 다녀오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도중 칠성이가 쉬어가자고 술을 권하여 어쩔 수 없이 한 잔 마셨는데 그만 늦어지고 말았습니다. 박영수 대감은 허탈한 듯 숨을 터뜨렸습니다. 칠성이가 밖으로 나가자 하였고 술을 권하였다. 예, 아버님, 저는 공부할 생각뿐이었사옵니다. 박영수 대감은 눈을 가늘게 뜨고 칠성을 바라보았습니다. 칠성아, 이것이 사실이냐? 칠성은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지만 감히 거짓을 바로 잡을 수 없었습니다. 박경철의 표정을 살피던 칠성은 억울했지만 감히 입을 열지 못하였습니다. 그 후 박영철은 박영수 대감의 잔소리를 들은 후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마당엔 아무 죄 없는 노비 칠성이 혼자 박대감 앞에서 있었습니다. 이 못난 노비가 감히 내 아들을 유인하여 술을 마시게 했단 말이냐. 대감마님 소인은 결코 닥쳐라. 어디 노비 주제에 입을 올리느냐. 당장 멍석을 깔고 매를 쳐라. 그 순간 대문을 열고 누군가 들어왔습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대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친구 김한철 대감이었습니다. 마당에 널브러진 칠성을 본 김한철 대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대체 어찌된 일입니까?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저 노비놈이 내 아들의 공부를 방해했으니 벌을 받아야 합니다. 김한철 대감은 바닥에 쓰러져 있는 칠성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에는 억울함과 고통이 가득 서려 있었습니다. 혹시 무슨 사연이 있는 건 아닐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칠성이에게 과거 시험에 전념하도록 하라 하였거늘 대감이 노비 이름이 칠성이라 하였습니까? 쓸모가 없다면 제가 데려가도 될는지요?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저놈을 데려가시지. 나는 더 이상 필요 없어. 그렇다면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칠성은 김한철 대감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성아 많이 아프겠구나. 김한철 대감이 말을 건넸습니다. 몸을 추스르거라. 내게 휴식할 시간을 주겠다. 그날 밤 하인들은 칠성에게 약을 발라주었습니다.
며칠이 지나 칠성은 몸을 회복하고 새롭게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칠성아, 쌀가마를 저쪽으로 옮겨라. 겨우 몇 걸음 가다가 비틀거리며 쌀가마를 떨어뜨렸습니다. 다음 날은 장작을 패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는 도끼를 들어 힘껏 내리쳤지만 장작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나는 대체 무엇을 할 수 있지? 김한철 대감은 그를 꾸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만히 지켜보았습니다. 어느 날 김한철 대감은 정원에서 김소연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에게 인성이 우선이라는 교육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지금은 성인이 되어 아름다운 미모와 다음 날 칠성은 장작 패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다른 하인들이 쉬는 동안에도 칠성은 계속 노력했습니다. 결국 제대로 쪼개지지 않자 그는 좌절했습니다. 나는 대체 무엇을 할 수 있지? 칠성은 자문했습니다. 농사일도 장작 패는 일도 제대로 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미모와 인격을 갖춘 규수였습니다. 다음 구절이 뭐였더라? 김소연은 난감해했습니다. 아씨, 어제 을신 씨는 칠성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꽃은 피고 지며 바람에 흔들리나 그는 읊었습니다. 김소연은 놀란 얼굴로 칠성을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내 시를 기억하고 있느냐? 그녀가 물었습니다. 예, 아씨. 어제 저녁 마당을 지나가다 들었습니다. 여태껏 노비들은 감히 자신에게 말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고맙구나, 칠성아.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칠성은 놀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한철 대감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느 날 김한철 대감이 칠성에게 질문했습니다. 천리를 가도 움직이지 않는 것은 무엇인지 아느냐? 소인의 짧은 생각으로는 그림자라 생각되옵니다. 김한철 대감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는 서둘러 궁궐로 향하였습니다. 마당 한가운데 하사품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전하께서 내린 하사품이라요. 김한철 대감이 말했습니다. 천리를 가도 그림자는 항상 함께 따라오는 법이지요. 하지만 그림자는 먼저 움직이지 않으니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김한철 대감은 깨달음을 얻고 서둘러 궁궐로 향했답니다. 다음 날 성인은 아씨와 장터에서 돌아와 놀라운 광경을 보았어요. 마당에는 쌀과 비단 등 값비싼 물건들이 가득했지요.
김한철 대감은 흐뭇한 표정으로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답니다. 소연아 씨는 아버지께 아버님, 이것들이 다 무엇이옵니까? 하고 물었죠. 전하께서 내리신 하사품이다. 대감이 호탕하게 웃었답니다. 전하께서 고민하시던 문제에 해답을 드린 덕분이라며 기뻐했죠. 대감은 칠성을 바라보며 이게 다 칠성이 덕분이다 라고 말했죠. 칠성은 영문을 몰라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답니다. 오늘은 잔치를 여러 마을 사람들과 함께 즐기자. 집안 식솔들과 이웃 마을 사람들까지 모두 모여 잔치를 즐겼답니다. 하지만 그 잔치에는 박영철도 참석하고 있었죠. 그는 칠성을 보고 노비 주제라며 비꼬았답니다. 칠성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침묵했죠. 소연아 씨는 눈살을 찌푸리며 사람을 그렇게 대하면 안 돼요 라고 말했죠. 영철은 얼굴이 굳어지며 불쾌감을 드러냈답니다. 나보다 저 노비들이 우선이란 말이요. 영철은 분노했죠. 소연아 씨는 사람의 귀함을 모르는 분께 제 일생을 바치고 싶지 않아요 라고 답했죠. 영철은 분을 내며 자리를 박차고 떠났답니다. 잔치가 끝난 후 대감은 칠성을 불렀답니다. 대감마님 부르셨습니까? 대감은 성희에게 서재에서 책과 봉투를 가져오라 했죠. 서재에 주역은 없었습니다. 칠성아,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너는 글을 읽을 줄 아는구나. 김한철 대감은 가족과 식솔들을 마당에 모이게 하고 칠성을 불렀습니다. 칠성은 고개를 숙이며 김한철 대감 앞에 섰습니다. 대감마님 부르셨습니까? 김한철 대감은 성희에게 서재에서 주역과 사서삼경을 가져오라 명했습니다. 성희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대감마님 사서와 문서는 있으나 주역은 없었습니다. 김한철 대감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칠성아, 네가 읽을 줄 아는 것 같구나. 칠성은 당황하여 고개를 숙였습니다. 대감은 내가 알고 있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대감은 박영수, 대감 댁에서 너로 배웠겠지라고 덧붙였습니다. 칠성은 놀라며 어찌 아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대감은 지켜보았다고 답했습니다. 대감은 문서를 열어보거라. 뭐라 적혀 있느냐? 라고 말했습니다. 칠성은 문서를 읽고 굳어졌습니다. 이 문서는 노비 문서입니다. 칠성은 떨리는 손으로 문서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는 노비였습니다. 대감은 노비가 아니라면 무엇을 하고 싶으냐? 라고 물었습니다.
칠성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희미한 열망이 떠올랐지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대감은 미소를 지으며 차차 생각해 보거라. 그리고 문서를 태우거나. 김소연과 식솔들 모두 놀랐습니다. 칠성도 놀란 눈으로 대감을 보았습니다. 이제 노비가 아니다. 양인으로 면천한다. 대감은 선언했습니다. 칠성의 눈이 커졌습니다. 내일 면천 문서를 제출할 것이다. 오늘 밤까지 네 손으로 문서를 태우거나, 대감이 말했습니다. 칠성은 문서를 쥐고 떨었습니다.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른 일을 해야지. 푹 자두거라. 대감이 말했습니다. 대감이 떠나고 김소연과 식솔들은 축하를 해주었습니다. 밤이 깊어 칠성은 촛불 앞에 섰습니다. 노비 문서를 가져다 댔습니다. 문서가 타 들어가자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나는 이제 노비가 아니다. 칠성은 처음으로 자유가 어떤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칠성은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달빛은 유난히 밝았습니다. 칠성은 노비 문서를 꽉 쥔 채 떨리는 손끝을 바라보며 믿을 수 없다는 듯 생각했다. 김한철 대감은 이제 다른 일을 해야지. 푹 쉬어라라며 자리를 떠 식솔들은 축하했다. 밤이 깊어 칠성은 촛불 앞에 노비 문서를 가져갔다. 문서 끝이 타들어가자 눈을 감았다. 나는 이제 노비가 아니다. 칠성은 처음으로 자유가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다. 칠성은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달빛은 밝았고 바람은 잔잔하게 불어왔다. 양인이 된 칠성은 김한철 대감의 뜻에 따라 학문에 매진하기 시작했다. 김한철 대감은 서책을 마련해주고 서재를 사용할 수 있게 허락했다. 칠성은 날이 밝으면 글을 읽고 해가 저물면 글씨를 연습하며 하루하루를 보냈다. 김소연은 마당에서 글을 읽고 있는 칠성을 발견하고 말을 걸었다. 성아, 과거의 급제에도 나를 잊지 말거라. 김소연이 말했다. 칠성은 장원 급제가 출세 때문만은 아니다 라고 답했다. 만약 과거에 급제한다면 아씨를 원해도 되겠습니까? 칠성이 조심스레 물었다. 김소연은 미소 지으며 나를 두고 어디 갈 생각이었냐고 답했다. 칠성은 얼굴이 붉어졌다. 칠성과 김소연은 서로를 향한 마음을 확인했다.
김한철 대감이 나타나 나는 아무것도 못 봤다라며 자리를 떠났다. 잔치날 치욕을 당했던 영철은 칠성이 과거 준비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했다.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그는 칠성이 김소연과 가까워지는 모습에 더욱 분노했다. 박경철은 이를 악물고 무언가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다. 드디어 과거 시험날이 다가왔다. 조정에는 많은 응시생들이 모여들었다. 칠성 또한 김한철 대감의 배려로 입궐하여 과거 시험에 응시하게 되었다. 김소연을 비롯한 식솔들 모두가 와서 칠성을 응원해 주었다. 시험 잘 보고 와. 넌 해낼 수 있어. 김소연이 응원했다. 반드시 과거를 잘 치르고 돌아오겠습니다. 칠성이 답했다. 칠성이 시험장에 들어서려는 순간 포졸들이 그의 앞을 막아섰다. 박경철은 칠성이 김소연과 가까워지는 모습에 분노하며 자신의 자리를 넘보지 못하게 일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과거 시험 날이 밝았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많은 응시생들이 조정에 모여들었습니다. 김한철 대감의 배려로 칠성이도 과거 시험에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김수영과 식솔들이 응원하러 왔습니다. 칠성아, 시험 잘 치고 오너라. 넌 해낼 수 있을 거야. 예, 반드시 잘 치르고 돌아오겠습니다. 칠성이가 시험장에 들어서려는 순간 포졸들이 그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자네 이름이 칠성인가? 예, 그런데 무슨 일이십니까? 자네는 이번 시험에 응시할 수 없네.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분명 양인 신분이며 호적에 입적되어 있습니다. 그때 박경철이 뒤에서 걸어 나오며 말했습니다. 암, 그렇지. 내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너는 문과 시험에 응시할 수 없다는 것을 말이다. 칠성이는 이해하지 못하고 박경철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너는 양인이 되었지. 헌데 하나는 알고 나머지 둘은 모르는구나. 문과는 양반 신분만 가능하다. 조선시대 과거 시험은 문과 시험은 양반 신분만 응시가 가능했습니다. 칠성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문과 시험이 양반 신분만 응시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입니다. 김한철 대감 또한 이 사실을 간과했습니다. 그는 그제야 자신이 처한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너의 위치를 알겠느냐? 너는 평생 문과에 급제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감히 미천한 노비 출신이 여기가 어디라고 이제 썩 물러가거라. 칠성이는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웅성거림과 함께 모든 이들이 한 방향으로 고개를 숙이기 시작했습니다.
포졸들이 급히 자리를 정돈하고 군사들이 길을 만들자 곤룡포를 입은 임금이 걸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소란이냐? 전하, 이자가 노비에서 양인이 된 신분으로 문과 시험을 응시하려 하여 이야기하던 중이었습니다. 임금은 눈을 가늘게 뜨고 칠성이를 바라보았습니다. 문과 시험은 오로지 양반 신분만 가능하지 않느냐. 어서 이자를 물리거라. 전하, 일전에 전하께서 고민하시던 문제에 그림자라는 해답을 내놓은 이가 바로 이 칠성이옵니다. 아니, 자네가. 웅성거림 속 모두가 한 방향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주상전하 납시오. 관리들이 급히 자리를 정돈하고 군사들이 길을 만들었습니다. 임금이 곤룡포를 입고 걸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소란인가? 문과 시험관리가 조심스레 답했습니다. 노비 출신이 응시하려 합니다. 임금은 눈을 가늘게 뜨고 칠성을 보며 양반만 가능하지 않느냐. 어서 물러가라. 그 순간 좌의정 김한철 대감이 나섰습니다. 전하, 그림자 해답을 내니가 바로 칠성입니다. 임금은 놀란 듯 칠성을 다시 보았습니다. 자네가 그 답을? 칠성은 조심스레 답했습니다. 소인의 짧은 생각일 뿐입니다. 사실 가상 대감이 생각해낸 것입니다. 임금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겸손함을 배웠구나. 성이라 했느냐? 어찌 그림자라 생각했나? 조금 더 깊이 말해보거라. 칠성이 멈칫하자 김한철 대감이 말했습니다. 칠성아, 전하께서 물으신다. 그림자는 사람이 걸으면 함께 천리를 가지만 스스로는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임금은 깊은 생각에 잠기더니 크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명쾌하구나. 그렇다면 너에게 하나 더 묻겠다. 사람은 입이 하나인데 귀가 둘인 이유를 아느냐? 칠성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말은 적게 듣는 것은 두 배 더. 임금님이 박장대소하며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그렇게 생각한 것이냐? 말을 많이 하면 허물지만 많이 들으면 지혜가 쌓이기 때문입니다. 전하도 신하들의 말을 많이 들으셔야 합니다. 조정 대신들이 모두 숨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임금은 박장대소했습니다. 과연 말은 적게 귀는 크게 열어야 하는 것이로다. 임금은 정관을 불러 말했습니다. 신분이 낮다 하여 응시 못한다면 칠성이 응시하게 하라. 내 보증인으로 문과 응시를 허하노라. 폐하 백성의 소리에 귀 기울이셔야 합니다. 대신들은 숨을 죽였소. 하, 과연 말은 적게 귀는 크게 열어야 하는 법. 정관을 부르라.
신분이 낮다 하여 과거 응시를 막는 것이 법도에 맞겠느냐. 모두 들으라. 칠성에게 과거 응시를 허한다. 성의의 보증인이 되겠다. 임금의 승인에 모두 술렁였다. 칠성은 충격을 받은 듯 고개를 숙였다. 박영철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이윽고 과거 시험이 시작되었다. 칠성은 시험장에 들어서며 뒤를 돌아보았다. 김한철 대감과 김소연이 보였다. 김소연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칠성아, 넌 해낼 것이다. 칠성은 고개를 끄덕이고 시험장 안으로 들어갔다. 시험장은 적막했다. 모두 글을 써내려갔다. 칠성도 조심스레 붓을 잡았다. 글자를 써내려가던 순간 그는 지난 날을 떠올렸다. 매를 맞던 날, 노비 문서를 태우던 순간 모든 것이 글로 이어지는 듯했다. 이제는 나 자신과 믿어준 분들을 위해 이 시험을 치를 때다. 칠성은 침착하게 답안을 써내려갔다. 시험이 끝난 후 집으로 돌아왔다. 마당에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밤하늘에는 별이 반짝이고 있었다. 며칠 후 과거 시험 결과가 발표되었다. 궁 앞에 방이 걸렸다. 성이 과거에서 장원으로 급제했다. 노비 출신이 장원이라니. 박영철은 낙방을 깨닫고 주저앉았다. 성희는 감격에 젖었다. 이 모든 것이 전하의 은혜입니다. 임금은 미소 지으며 답했다. 아니다. 네 스스로 실력을 증명한 것이다. 최대길, 너를 문경현감으로 임명한다. 김한철 대감은 흐뭇해했다. 박영수는 건강 악화로 향했다. 성이 이제 최대길이라는 이름까지 하사받았다. 잔치가 열리고 있었다. 대길은 김소연을 찾았다. 아씨, 저와 혼인해 주시겠습니까? 잔치가 조용해졌다. 모두 숨죽이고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김소연은 놀란 듯 대길을 바라보다 미소를 지었다. 임금은 미소를 지으며 그의 능력을 스스로 증명했다고 선언했습니다. 최대길은 문경현감으로 임명되어 백성을 위해 일하게 되었습니다. 김한철 대감은 흐뭇해하고 박영수 대감은 건강 악화로 물러났습니다. 김한철 대감이 영의정 자리에 오르고 성희는 최대길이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집에 돌아온 최대길을 위해 잔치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대길은 김소연을 찾아 정원에서 그녀를 발견했습니다. 아씨, 저와 혼인해 주시겠습니까? 대길이 조심스럽게 청혼했습니다. 잔치가 조용해지고 모든 시선이 두 사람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김소연은 놀란 듯 미소를 지으며 그의 청혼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나를 두고 어디로 가려 했느냐? 그녀가 물었습니다.
아씨를 두고 어디 갈 생각 없습니다. 대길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김한철 대감은 혼인을 허락하며 호탕하게 웃었습니다. 두 사람은 혼인하고 모두가 환호하며 축하했습니다. 3년 후 최대길은 경주 부사로 승진했습니다. 그는 백성을 위해 힘쓰며 청렴한 관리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새로 과거에 급제한 하급 관리가 그의 밑으로 배정되었습니다. 그는 바로 박영철이었고 과거 노비였습니다. 과거에는 노비와 주인이었으나 이제는 상관과 부하가 되었습니다. 박영철은 최대길의 인품에 감복하며 사죄했습니다. 저는 과거를 반성합니다. 부사와 함께 헌신하겠습니다. 과거를 잊고 함께 백성을 위해 일합시다. 최대길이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힘을 모아 백성들이 편안하게 살도록 노력했습니다. 최대길, 김소연, 영철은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노력과 성실함으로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